연중 삼십이 주간 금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진리의 하느님, 성서 말씀으로 우리를 가르치시고 참 진리의 길을 알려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달아 구원을 얻게 하시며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세상에 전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 이서 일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당신의 자녀들 가운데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진리를 쫓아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나는 매우 기뻤습니다. 내가 지금 귀부인께 청하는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써 보내는 것은 새로운 계명이 아니라 우리가 처음부터 받은 계명입니다. 하느님의 계명을 따르는 것이 곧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계명은 여러분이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을 따라서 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속이는 자들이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는 속이는 자이고 그리스도의 적입니다. 스스로 조심하십시오. 여러분이 수고해서 얻은 것을 잃지 말고 상을 남김없이 받도록 하십시오. 그리스도의 교훈을 지키지 않고 지나치게 앞서 나가는 자는 누구든지 하느님을 모시지 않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훈을 지키는 사람은 하느님 아버지와 그 아들을 함께 모시는 사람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복되어라 그 행실 깨끗하고 주님의 법을 따라 사는 사람. 복되어라 맺은 언약 지키고 마음을 쏟아 주님을 찾는 사람.
나쁜 일 하지 아니하고 그의 길만 따라 주님을 찾는 사람. 당신은 계명들을 내리시고 온전히 그대로 살라 하셨으니 당신 뜻을 어기지 않고 한결같이 살도록 도와주소서. 그 명령을 낱낱이 명심하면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으리이다. 당신의 바른 결정을 내가 배워서 진심으로 감사하리이다. 당신 뜻대로 힘써 살려 하오니 이 몸을 아주 버리지 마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아들이 올 때에는 노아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노아가 방주에 들어간 바로 그날까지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하다가 마침내 홍수에 휩쓸려 모두 멸망하고 말았다. 또한 롯 시대와 같은 일도 일어날 것이다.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 짓고 하다가 롯이 소돔을 떠난 바로 그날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쏟아져 내리자 모두 멸망하고 말았다. 사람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에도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날 지붕에 올라가 있던 사람은 집 안에 있는 세간을 꺼내러 내려오지 마라. 밭에 있던 사람도 그와 같이 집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롯의 아내를 생각해 보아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살리려는 사람은 잃을 것이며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살릴 것이다. 잘 들어두어라. 그날 밤에 두 사람이 한 침상에 누워 있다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질을 하고 있다면 하나는 데려가고 하나는 버려둘 것이다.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주님, 어디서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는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여드는 법이다 하고 대답하셨다.